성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오 번, 육 번 문제를 연달아 한번 해설해 보죠. 더블유 원, 더블유 투, M, M, 어, 더블유 원 뭐 이렇게 나오니까 woman one, woman two 뭐 이런 것 같습니다. Woman first, woman second 뭐 이렇게 하면 더 좋겠네요. A가 to, Kevin, I'd to introduce you, my friend, a friend, my, 콤마, 뭐 like, 콤마 나오고 이러니까 동격 혹은 삽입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교과서 지문을 여러 번 읽어봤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I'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습니다고 introduce는 소개하다니까 나는 소개하고 싶습니다. 나의 친구 케빈을 너에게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때 지문은 보시다시피 I'd like to introduce my friend Kevin to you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오 번이 그 문제인데 오 번 한번 먼저 보고 풀이해보죠. 이때 괄호 A 안에 주어진 단어들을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그냥 교과서 예문만 여러 번 봤어도 사 번인 거 압니다. I'd like to 부정사는 뭐뭐 하고 싶다. 자, to 부정사가 목적어 된 거죠. 이렇게 목적어 됐어요. 주어, 동사, 이때 조동사는 would죠. I would like to 부정사. 나는 뭐뭐 하고 싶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like가 would랑 같이 안 왔을 때는 to 부정사나 동명사 모두 목적어로 가질 수 있지만 would like to 부정사 되면 반드시 to 부정사 와야 됩니다. introduce는 무엇 무엇을 을 소개하다는 뜻이니까 이때 my friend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 그 다음에 Kevin은 그렇지. my friend와 같은 equal이 되는 뭐다? 그렇지. 동격이 된다. 이렇게 된 거죠. To you는 너에게 소개하고 싶다. 이렇게 부사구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I'd like to introduce my friend Kevin to you 하시면 되겠어요. 좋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나 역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Missus Song is a reporter from Korean newspaper. 송 기자는 한국 뉴스, 뉴스 신문, 신문, 한국 신문에서 기자입니다. Really? 정말요? I want to be a professional reporter. 나는 전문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Is there anything I should do to be a reporter? 내가 리포터가 되기 위하여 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Well, 글쎄, it's a good to read newspapers regularly. 규칙적으로 신문을 읽는 것이 좋단다. And write, 써라. 가능한 많이. 그랬더니 thank you 그러는 거죠. 자, 육 번 우리 다 기억나는데요.
As much as possible로서 이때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As as possible은 as as one can. 이때 one은 부정대명사로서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어 되는 거예요. 주어. 이렇게 possible을 주어 can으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러니 이때 문장은 Well, it's good to read newspapers regularly and write as much as possibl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천천히 해볼게요. As much as possible. 이것을 이것을 as as possible, as as one can으로 바꾸면 as much as 그리고 you can 이렇게 바꿨을 수 있겠어요. 이걸 이제 바꾸는 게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